안녕하세요. 오늘은 폐섬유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폐섬유증은 폐 조직이 딱딱하게 굳어가는 진행성 질환으로 최근 의학계에서 주목할 만한 발전이 있었습니다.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항섬유화 약물인 닌테다닙과 피르페니돈의 개발입니다. 이 약물들은 폐 조직의 섬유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. 또한 줄기세포 치료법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중간엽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가 폐 조직 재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더불어 인공지능을 활용한 조기 진단 시스템의 개발로 질병의 조기 발견과 치료 효과 예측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는 환자들의 생존율과 삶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폐섬유증 환자들을 위한 의학의 발전은 계속되고 있으며 새로운 치료법의 개발로 더 나은 미래가 기대됩니다.